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새 정보 관련으로 좀 많이 다뤄가지고 쉬어가는 느낌으로 스타레일 좀 컷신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가가 또 나중에 되는 것 같아. 추가가 나중에 또 되는 것 같고 나중에 또 캐릭터들 나와가지고 추가가 되면 한 번 더 해보는 걸로 해봅시다. 음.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죠. 음. 오야, 블레이드가 컷신이 벌써 나왔어? 아, 이 씨비티 그거구나. 음. 첫 번째 이제 블레이드인데 일단 보자. 아, 예, 블레이드는 약간 이거 딱 잼민이들이 좋아할 저건데? 음. 파워레인저 좋아하는 음. 초중딩들. 어. 어우, 맛있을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여척자. 아, 근데 이런 말하기 그러지만 척자는 남척자예요. 여척자는 이 빠따 치는 느낌이 없어. 이 빠따는 뭐 키아나도 그렇고 앞전에 이제 앞전작에서 주인공들이 빠따를 많이 사용했지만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빠따, 타, 빠따 타격감은 어, 남척자가 아닌가. 그런 의미로 일단 블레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블레이드 멋있긴 하네. 팍 그냥 꽃, 꽃 피듯이 그냥 촥 이렇게 하는데 약간 블레이드 볼, 볼 때마다 그 웹툰 중에 화산회귀라는 웹툰 있거든. 그래서 막 거기에 화산파가 나와. 어, 화산파는 검술을 막 이제 벚꽃 검술을 막 쓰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 좀 들어. 음. 아 그래. 아 화산 화산 기와. 어, 아, 요새 회귀물을 씨발 많이 봐가지고. 아 매화 매화. 어 매화. 아, 씨발 이렇게 다 띄엄띄엄 알고 있냐? 그러고 아를란 vs 남척자. 아를란 먼저 볼게요. 근데 이게 사성 캐릭터라 그런가? 아를란은 씨발 봐도 밋밋하냐? <laughs> 어... 그러니까 옆에가 옆에 남척자가 이미 대지를 흔들면서 빠따 들고 야랄발광 떨고 있으니까 아를란이 지금 백 미터 높이뛰기 장대 높이뛰기 해도 의미가 없어. 어. 못 이겨. 그저 그냥 아를란 장대 높이뛰기 one tool, 공격 one tool. 근데 남척자는 어, 씨발, 이 빠따 만드는 것도 봐. 이거 가시 가시 튀면서 이거 꺼스럼 튀면서 이거 딱 한 개멋있다니까 남척자가. 음. 그리고 사실 이게 소리까지 나왔으면 하, 남척자가 진짜 one tool이긴 했을 듯. 남척자 목소리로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야 이거 하잖아? 존나 멋있어요. 그럼 진짜 뽕 크 씨발 와 미친듯이 차. 어. 그거 소리가 안 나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아를란이 남척자를 이길 정도는 아니다. 남척자 요 정도 모션이면 아를란 정도는 어, 쉽게 이제 빠따로 후려칠 정도는 되죠. 음. 를란이는 아스타랑 결혼하자 그냥. 어, 아스타랑 결혼해서 둘이 그냥 그렇게 꽁냥꽁냥 잘 살자. 그래. 너는 아스타가 챙겨주니까 남척자는 저희가 챙겨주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포 vs 서버. 씨발 삼포 궁극기 처음 봄. <laughs> 그래서 약간 어, 신선도르 신선도르로 삼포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레 vs 브루. 야, 이걸 커플 매치를 시킨다고? <laughs> 미리 보는 결승인가요? 아니, 근데 결승급은 아니야. 자, 일단 제레 같은 경우에는 뭐 멋있어요? 화려해요? 화려하고 멋있고 다 괜찮은데 단점은 눈 존나 아파요. 어. 눈 존나 아프고 하필 제레는 턴 존나 많이 갖고 간단 말이야? 제레는 속도도 빠르고 게다가 브로냐나 이런 애들 기용하면 애들 그 궁극기를 되게 많이 써. 존나 여러 번 봐야 돼. 그래가지고 눈 존나 아파. 근데 그거 제외하면 모션 자체는 되게 컨셉이랑 잘 맞게 이쁘게 잘 뽑았다. 브로냐 같은 경우엔 사실 나는 컷신이 멋있다고는 얘기 못하겠어. 그러니까 사령관 느낌의 간지는 맞는데 이 뭔가 초라하다 할까? 약간 다른 애들은 막 옆에서 번쩍번쩍 모션 딱 나오고 어? 빛 딱 나오면서 막 착착 하면서 번쩍번쩍하고 주변에 막 사물들도 튀고 막 하는데 얘는 그냥 목관 인형 소환. 목관 인형 뒤에다가 주르륵 줄 세워놓고 하는 그게 달아가지고 조금 애매한 느낌이야. 음, 좀 아쉽긴 하네요. 부릉부릉 부르냐. 근데 그래도 멋있는 건 제레긴 하다. 제레 이 번쩍번쩍이 좀 더 멋있긴 해. 음. 내 개인적으로. 일단 화면을 때려 부시잖아. 자, 그 다음 경원 vs 웰트. 야, 이거 좀 라인업 세다. 경원이 vs 웰트. 일단 경원이 같은 경우에는 모션이 제일 최근 거야. 사실 도와줘요 스사노오 씨. 경원이는 스사노오 없으면 그냥 지식이고 스사노오가 달렸을 때 이제 진짜 강력함을 발휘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이 스사노오에 대한 압도감을 진짜 제대로 잘 표현했어. 웰트 같은 경우엔 근데 웰트도 약간 간지 폭발이긴 해. 웰트는 행성 갈랐다고잖아. 그 원신의 라이드 그 카즈하는 일격 막았다고 도르고 웰트는 행성 갈랐다고 도른데 이 행성 갈랐다 모션 자체가 좀 멋있긴 해. 그치? 그리고 약간 붕서의 자존심이지. 붕알배들의 자존심. 음. 이 웰트 우리 붕서에서 넘어온 웰트입니다. 아, 근데 웰트도 나름 멋있긴 한데 아, 고민되긴 한다. 이거는 이건 조금 고민된다. 개인적으로 웰트로 한, 웰트에 한 표. 아, 근데 난 둘 다 못 고르겠다. 둘 중 하나. 그러면 채팅창에 써주시죠. 어떤 어떤 애가 더 좋을지. 경원이 일 번, 웰트 이 번. 경원이가 조금 더 많다. 어, 경원이가 조금 더 많네요. 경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차리 vs 카프카인데 네크로맨서 vs 우리 누나인데 카프카 이 이거 못 참거든요? 아, 근데 이거 카프카 이거 오해 있음. 이거 카프카 이거 뽕 하는 거 있잖아. 유튜브 영상 보다 보면 존나 많이 나오는 어우 이러는 잼민이 있단 말이야. 그 외국인 잼민이. 그거랑 사람들이 개비교해가지고 어. 아니 계속 그것만 보여. 계열밖에.
그 다음에 백로 vs 은랑. 오, 이번 라인업 조금 약간 카와이한 애들 붙는 건가? 야, 나 방금 백로 거 보다가 느꼈거든? 백로 이 새끼 만세하네? 초카와이네? 졸라 팔다리 짧은 애가 어? 번쩍 그렇게 손 만세하는 거 개커요, 개커였네. 백로로 가자. 이거는 민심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히메코 vs 에르타. 이건 닥치고 히메코죠. 어딜 그냥 빙글빙글 대구로가 그냥 뭘 하려고 지금, 어? 우리 히메코가 어? 강자의 여유. 히메코 컷신 보면 어? 강자의 여유. 커피 한 잔 딱 타다 놓고 어? 인공위성 딱 불러갖고 인공위성 레이저 쏘는데 와중에 다리까지 이쁘게 꼬아요. 다리 이쁘게 딱 꽂고 커피 한 잔 홀짝. 와, 씨. 그거 강자만이 할 수 있는 여유인 거야. 정작 그 인공위성 약하잖아. 성능을 따지면 안 되지 새끼야, 성능을. 어, 우리 히메코 성능 빼고 다 갖고 갔잖아. 이쁘지? 능력 있지? 물론 스토리에서 이 몸매 좋지? 컷신 멋있지? 그리고 마지막에 성능이 안 좋지. 아, 이거 둘 다 멋있고 존나 간지나긴 하는데. 이렇게 침착하게 하나하나 뜯어보자. 그러니까 거의 지금 뿌띠 뿌띠 결승전인데? 와, 미쳤다 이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어그로 포인트. 경원이 노란 스사노, 히메코 이쁜 다리, 이쁜 다리 승. 어. 이쁜 맨다리 승. 자, 어그로 포인트는 히메코가 이겼어요. 이펙트, 음, 이펙트 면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펙트 경원이 스사노 소환, 노란 덩어리, 덩어리 물체 소환, 그리고 그 덩어리로 적들을 단칼에 쓸어버림. 오케이. 그러고 히메코, 와 씨발, 얘는 클래스가 달라. 우주에서 붙었어. 경원이는 딱 스사노 해봐야 씨발 인간형이야. 근데 우리 히메코 우주에서 붙었어. 야씨. 오케이, 히메코 승. 그러고 성별 히메코 여자, 경원이 남자. 히메코 승. 오케이, 땅땅땅 히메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신종 답정너냐고요? 아니요. 저 되게 공정하게, 공평하게, 정말 객관적으로 결정한 사안이에요. 음. 차근차근 하나씩 우리 다 곱씹어 봤잖아. 우리 같이 곱씹었잖아. 어. 필요한 부분들, 이펙트에서 멋있는 부분들 막 이런 거 다 꼽아봤잖아. 음. 이건 정당한 히메코의 승리다. 음. 히메코 진땀승. 오케이, 갑시다. 췌드님 가릴 수 있으면 다리 vs 상체? 그거는 저거가 잘못됨. 다리도 그렇고 상체도 그렇고 카프카는 카프카대로 껌스의 매력이 있고요. 그리고 히메코는 맨다리의 매력이 있고. 카프카가 어떤지 모르. 성능으로 따지 아니 성능으로 따지면 안 돼요. 성능으로 따지기 시작하잖아? 그럼 히메코는 여기 못 올라왔어. 그러니까 약간 이 붕악기들, 그러니까 붕괴서드 본 사람들은 마지막 수업이냐 그러고 카프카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시작이냐. 투표로 하자고? 오케이. 네, 여러분, 저는, 저는 둘 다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 카프카, 이가 히메코입니다. 일 위 카프카, 이가 히메코. 오, 사, 삼, 이, 일. 카프카 삼십육 퍼센트, 히메코 육십삼 퍼센트로 히메코 진땀승. 진짜 좋은 승부였다. 아, 진짜 둘 다, 둘 다 진짜 잘 싸웠어. 젖잘싸야. 이번에 랭킹 봐서 누가 제일 인기가 많은지 한번 보죠. 어? 그 여, 여성 유저분들이 많은가? 어, 뭐지 이거?